이 캠핑카를 파격적인 가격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원래 기존 가격은 이억이 넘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프로모션으로 저희가 일억 사천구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오천 할인한다고요?
네, 오천만 원이 조금 더 넘죠. 오천삼백만 원 가량 할인이 됩니다. 이때 구매를 하셔야죠. <laughs>
오 개월 전에 이 영상이 나가고 정말 핫했었는데요. 그때 못하셔서 아쉬웠다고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프로모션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일억 사천구백인데 세금이 포함되어 있어요.
네. 포함이죠. 네. 세금이 요즘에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구매하실 때 아깝잖아요.
Made in Korea, 한국에서 만들었지만 설비 부품은 말할 것도 없고요. 외장 패널부터 실내 가구까지 죄다 유럽에서 내놓으라 하는 업체들과 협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캠핑카.
신데렐라 들어가 있고, 알데
들어가 있고, 알데, 풀알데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뭐 아까 뭐 패널이 어디 팔로마?
팔로마 가구, 필리피 가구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 느낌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소재 소재 하나가 정말 깔끔하게 마감 하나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얘가?
어, 팔로마 판넬은 일반 알루미늄 복합 패널이랑 뭐 이런 틀리게 실제 판넬 중간중간 철강 보강재가 아니라 이렇게 피브이씨, 예, 피브이씨 보강자재를 들어있고 결로 단열 성능이 엄청나게 예, 효율이 좋고요.
아, 네.
그 다음에 강성은 금속 보강재 준하는 강성이 나옵니다.
강성은 그대로, 결로는 없고 온도차는 없고, 그 장점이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알데는 사랑이라고 했던가요? 알데 중에서도 최상위 알데.
카라반을 운영하시는 분들, 운행하셨던 분들은 알데에 대해서 굉장히 찬양하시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지금 이 고객분도 원래 카라반을 하시던 분이셨는데 오셔가지고 알데 때문에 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 정도예요?
예, 예. 그러면서 어, 왜 우리 무시동 히터도 따뜻하잖아요. 이랬더니 아니래요. 알데는 사랑이래요.
Preheater 기능까지 내장이 되어서 따뜻해지는 시간도 극한으로 줄였고요. 바닥 난방까지 포함되어 있는 풀 알데가 들어가 있는 캠핑카.
여기에도 알데가 들어갑니다. 난방이 들어가요.
아, 이쪽으로요?
예, 알데 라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네.
좋다. 이거 좋다.
혹시나 이제 젖은 옷이나 이런 거 걸어놨을 때 에어드레스 느낌 비슷하게, 예, 말, 말, 예.
네. 아, 비슷하게. 여기 뭐 스키 타러 갔을 때 옷 젖은 거 여기다 하면 마르겠네요.
그렇죠. 그죠.
괜찮은 아이디어네요.
네네네.
드랍 베드로 실내 공간 활용을 더욱더 실용적으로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왜 태양광을 줄이고 이제 햇기창을 했냐면은 사실 위에서 주무시면서도 천장만 되어 있으면 답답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을 줄여버리고 아예 햇기창이 올라가 있는 거죠.
나 이거 더 좋다. 이게 벙커베드랑 비교를 하게 되는데 뭔가 개방감들이 위에도 있고 저기도 뚫려 있고 막혀 있다는 느낌이 되게 덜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엄청나죠. 네. 음. 그렇죠. 그리고 침대도 매트리스도 또 좋고요.
그냥 집에서는 가정용 매트리, 제 침대에 들어간 매트리스잖아요, 이게.
가정용 매트리스처럼 되었습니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여기 또 갈비살 들어가 있죠.
그렇죠.
그쵸.
네. 사이즈도 저희가 이게 천구백에 천삼백오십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어, 어른 한 분에 애기도 한 분, 한 명 충분하고 애기들 같은 경우는 두 아이도 충분히 누울 수가 있죠.
기함급에서만 느낄 수 있는 독립식 샤워부스, 아이 씻길 때도 편안하게 넓은 공간에서 가능하고요.
네.
엄마가 애기 데리고 들어가서 씻을 만한 공간도 나옵니다.
혹시 이 문 격벽으로
어. 이야, 역시, 역시 <laughs> 격백입니다. <laughs> 살아있네.
살아있네. <laughs> 살아있네.
네. 아, 얘기 좀 더 해줄라 했는데. <laughs> 옷을 갈아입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다는 거.
그렇죠.
응.
그렇죠. 아예 구분, <laughs> 구분되는 밖에 손님이 와 있어도 여기서 뭐 샤워하거나 화장실 하더라도 부담이, 부담이 없죠.
문 닫고 안에서 갈아입으면 되죠. 그죠? 응. 그렇죠. 응, 응. 그렇죠. 좀 편하죠, 아무래도. 응.
괜히 화장실 바로 나와서 눈 마주치면 좀 민망하잖아.
어, 어, 민망하니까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laughs>
거기에 캠핑카 화장실의 끝판왕, 소각형 변기, 신데렐라 변기를 기본으로 넣어주는 캠핑카.
이놈의 신데렐라 변기도 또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이것 때문이라도 선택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다 하더라고요.
이거를 중점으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소각하는 장치가 있어요. 밑에.
그렇죠. 여기서 태우는 거잖아요.
그쵸. 태우고 나서 걔를 그냥 헹궈서 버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거는
재가 돼서 나오거든요.
팔 미터급 기함급 캠핑카인 만큼 전폭 또한 가장 넓게,
굉장히 넓습니다. <laughs> 캠핑카에서 이십 센티미터라는 공간은 엄청난 공간이에요. 그래서 그 이렇게 넓이가 넓어졌기 때문에 요 중간을 보시면 다른 것보다 조금 넓게 쾌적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 이유가 이제 넓이가 넓어서.
옵션도 빵빵합니다.
내 손 안에 아이오티, 이게 스마트 캠퍼 매니저라고 <laughs> 들어가면 이게 딱 뜨거든요.
어, 네. 전체가 다,
네, 그래서 뭐 등기구를 눌러서 뭐 깐다든지. 근데 디씨 기기에서 냉장고, 네, 펌프, 오디오, 시거잭, 인버터까지 알대.
아, 다 있네. 어, 알대 되네.
네,
오케이. 자, 이렇게 옵션 여러분 옆에 나가고 있죠. 이렇게 풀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에요.
이 모델 글램 아이 칠구공 씨입니다.
그럼 옵션을 먼저 얘기 드리고 가볼까요?
어, 기본적으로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저희, 저희 한국 분들은 인산철 얼만데?
맞죠?
많이 물으시죠.
전기. 그쵸?
천이백 암페어 들어가 있습니다.
천이백.
네.
아싸. 난방이야 뭐 아까
난방, 알대 난방, 풀 알대 난방.
최상위의 알대 들어가 있고.
네. 변기? 누가 요즘에 이거 액체 써가지고 합니까? <laughs> 천만 원짜리 신데렐라 변기 이런 거 써야지.
알아. 아, 변기가 신-, 천만 원이에요, 신데렐라가?
네, 맞습니다.
와. 저도 아직까지 제가 캠핑카 생활을 오래 했지만 아직도 좀 부담스러운 거는 뒤처리하는 게 좀 부담스럽거든요.
네. 네네. 아, 그렇죠.
근데 이건 아예 깔끔하고, 여기도 전동 드랍 들어가나요?
네, 깔끔하죠. 전동 드랍 베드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네.
네, 가고 에어 서스펜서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서스도 들어가 있어요?
네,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네네. 여기서 네, 들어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도 들어가요?
저희는 이제 아이오티로 쓰실 수 있게끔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핸드폰으로도 조작이 가능하십니다.
네. 엘티이로?
네네. 어닝도 전동이죠.
<laughs> 전동으로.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옵션 여러분 옆에 나가고 있죠. 이렇게 풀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에요. 그러면은 외관부터 볼까요? 실내부터 볼까요?
아, 그래도 실내부터 보시죠. 네.
<laughs> 저도, 저도, 저도 실내가 제일 궁금해요, 지금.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자, 글램 아이 칠구공이네요.
그, 네, 맞습니다.
칠 미터 구십.
네. 들어가 보실까요?
네.
어떠세요, 느낌이?
저는 그러니까 유럽 모터홈의 그 느낌, 가구나 이러한 것들이 좀 우드 계열이잖아요.
네.
근데 그 고급스러움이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조명 라인과 같이.
네네네.
근데 똑같이 느낌이 나네요.
맞죠.
전통 유럽 레이아웃이네요, 앞쪽은.
맞죠. 아, 맞습니다.
네.
왜냐면 보통 저희 나라는 벙커베드를 참 <laughs> 좋아합니다. 사실 이런 큰 차에도 보면 벙커베드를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네.
없습니다. 왜냐? 운전자만의 넓은 공간.
아, 그쪽 여기가 뻥 뚫려 있고 여기서 서 계신 거니까.
그렇죠. 네. 네, 저는 서 있으니까. 보통 못 서 있죠. 이렇게 있어야죠. 어. 어.
그렇죠. 워크스루도 원활하고.
워크, 네, walk-through도 원활하게 하실 수 있게끔 양쪽 다 swivel이 가능합니다.
네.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넓은 해키창.
기차. 여기 앉으면 이렇게 개방감이 옆에 쪽 창문 쪽에서부터 위에까지.
음.
이거 그럼 오인 탑승 오인 취침이에요?
이런 식으로 오 인 탑승 오 인 취침입니다.
전부 다 앞보기?
전부 다 앞보기. 음.
아, 너무 좋죠. 그러면 전동이에도
요렇게 해서 네, 전동입니다. 요렇게 recline 하셔가지고 이렇게 recline 방식으로 앉아서 전체 다 앞보기.
전체가 다 앞보기네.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아, 그러니까요.
전부 다 옆으로 가면 멀미나.
네네네네. <laughs> 이렇게 앞보기로 전부 다 갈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고요.
<laughs> 네네, 장점이죠.
여기 시트들도 다 이렇게 트리밍 돼서 주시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일 열, 이 열 똑같이 고급 원단으로.
네, 네. 테이블도 좀 크게 나와 있어서 좀 같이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여기 가구들이 아까 이태리산이라고 그러셨나요?
네네네.
거기서 만들어서 오고 이렇게 조립만 하는 거예요?
펠리프사. 여기 와서 그대로 가구를 안착시켜서 조립만 합니다.
안착시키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뭐 어떤 게 다른 거지? 두께감이 좀 두껍다.
그것도 그렇고 이제 얘들이 곡선 라인들을 지금 이렇게 주방 쪽이나 이런 라인들을 보시면 이런 가구 느낌을 내는 거는 이제 저희 한국에서는 사실은 되게 하기가 힘들대요.
네. 네.
어.
음, 많이 없잖아요. 좀 일부 하긴 하는데 좀 또 막 가격도 많이 비싸기도 하고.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예.
실내 분위기가 좀 차분한 분위기를 내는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네.
네.
가구 색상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금 더 밝은 저희가 아카시아 가구 색상이라 해가지고 약간 시트 색보다 조금 더 비슷한 요런 가구 색상도 한 가지는 더 있기는 해요. 어, 그거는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 여기에 들어가 있는 무드등이 이게 서 계신데, 여기 다이닝 공간을 되게 좀 더 멋스럽게 만들어주기도 하네요, 이게.
네. 아, 그렇죠. 분위기가 너무 따뜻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여기 뭔가 식당 같은 분위기가 나요. 그냥 레스토랑?
뭐 밥 한 끼 대접해야 됩니까?
저 가져, 여기서.
<laughs> 예.
<laughs>
얘는 오 인 승차, 오 인 취침이거든요.
보자. 그럼 위에 여기서 몇 분 주무시게 되는 거예요?
위에서 두 분 주무실 수 있습니다.
두 분,
네네. 위에, 뒤에 세 분.
이쪽에서 세 분.
네.
세 분 충분하시겠네요.
충분하죠. 저는 네 명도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드랍베드가 이제 많이 보셔서 익숙하시긴 하실 텐데,
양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낙하 방지가 되어 있습니다.
낙하 방지. 네.
왜냐하면은 이제 애기들이나 혹시나 뭐 어른들도 몸부림 치시는 분들이 치시니까요. 딱 주무시기 전에 딱딱 걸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왜 태양광을 줄이고 이제 환기창을 했냐면은 사실 위에서 주무시면서도 천장만 되어 있으면 답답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을 줄여버리고 아예 환기창이 올라가 있는 거죠.
나 이거 더 좋다. 이게 벙커베드랑 비교를 하게 되는데, 뭔가 개방감들이 위에도 있고 저기도 뚫려 있고 막혀 있다는 느낌이 되게 덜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엄청나죠. 네. 음. 그렇죠. 그리고 침대도 매트리스도 또 좋고요.
그냥 집에서는 가정용 매트리, 제 침대에 들어간 매트리스잖아요, 이게.
가정용 매트리스처럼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여기 또 갈비살 들어가 있죠.
그렇죠.
그쵸?
네.
자, 이런 게 좀 차별점이긴 한데 그대로 다 가져오셨네, 유럽에서.
네. 사이즈도 저희가 이게 천구백에 천삼백오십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어, 어른 한 분에 애기도 한 분, 한 명 충분하고 애기들 같은 경우는 두 아이도 충분히 누울 수가 있죠.
선택하라 그러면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네요.
저는 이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개방, <laughs> 개방감, 이런 개방감에서 잘 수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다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보통 침실에서 티비 많이 보세요?
아, 티비.
저희는 다이닝 공간에서 보통 집에서 거실에서 티비 보시지 않나요?
티비, 야, 이 정도 급이면 어디서 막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어디서 나와야 되는데?
<laughs> 나와야죠.
<laughs>
<laughs> 뭐 이 티비 올라오는 거야. 뭐 모든 다른 캠핑카에서도 다 있으니까. 어.
네네네.
그래도 이제 주행 시에는 티비를 내리시고 이제 의자는 리클라이닝 하셔가지고 승차하시고 이제 도착하셔가지고 즐기실 때는 이렇게 티비를 올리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깔끔함, 깔끔함하고 공간 활용이죠, 뭐.
어, 그렇죠. 이렇게 티비가 사실 주행 시에 흔들려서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그쵸. 삼 단 관절.
어, 어, 뭐, 그런 관절 같이 움직이다 보면, 오래 사용하다 보면 많이 풀리다 보니까.
네, 네, 관절 들어가면은 노트가 풀리죠.
네네.
그래서 항상 이게 얘가 고개를 공손하게 항상 있잖아요.
매일 쪼아줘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laughs> 고개 숙여서.
<laughs> 아니면 삐져서 맨날 옆으로 돌아와 있던가.
<laughs> 근데 이렇게 티비는 옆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laughs> 네. 네.
유럽 모터홈 중에서도 약간 상위급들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대부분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도 있는데, 이제 얘는 알데 난방을 저희가 쓰다 보니까 알데는 가스로 사용하지 않습니까?
다음은 주방 공간. 네.
그래서 얘 또한 똑같이 살 수 있게끔 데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삼 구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싱크 볼.
네. 싱크볼. 그래서 조리를 한다 그러면 뚜껑을 닫고 이쪽 정도에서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쵸? 그리고 아래쪽에 수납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수납함이 넓습니다. 네.
와.
이렇게 이제 뭐 넣을 수 있는 수, 수저통도 섹션별로 다 나뉘어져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아, 이게 그 유럽이라 그래서 제가 이게 너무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 거는 왜지?
완전 부드러워요. 네. 스르르 닦여요.
<laughs> 맞아요, 원래?
<laughs> 네네.
좀 차이가 있어요, 좀 더?
네. 음, 음.
아, 원래 소프트 클로징 있으면 처음에 열 때 좀 힘을 꽉 줘야 되잖아요.
살 밀어주시면 돼. 네. 막, 네네, 맞습니다.
진짜 부드럽긴 하네, 진짜.
그게 없어요. 네네.
저의 눈썰미 보셨죠? 딱 보면 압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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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신데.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여기 무드등으로 이렇게 좀 더 분위기도 나타내 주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쓰리웨이 도메틱 냉장고. 얘는 이제 양문 개방형이죠.
아, 이쪽도 되고.
이런 식으로. 네네네.
요즘에 쓰리웨이 좀 어때요? 예전에 제가 일 세대 쓸 때는 좀 불편했었거든요.
음.
근데 많이 좋아졌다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
어때요?
쓰시는 분들은 편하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음, 네. 이 차도 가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네, 들어가 있으니까. 네네네. 냉장고도 백오십삼 리터 들어가 있습니다.
어, 더 커 보이는데 백오십삼이구나.
어, 대, 얘가 길, 어, 좀 길쭉해서 그런가? <laughs> 얘가 좀 커 보이죠?
<laughs> 양문형인 거 좋다.
네.
여기서도 이렇게 되니까.
네네. 네네, 그렇죠. 이게 혹시나 여기 누가 서 있는데 여기서 열어야 되고, 내가 여기 서 있는데 안 되면 이쪽에서 열면 되고.
네. 그쵸. 네.
네.
자, 이제는 후면 쪽 분위기는 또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또 정장풍에 또 차려입고 오셔가지고.
어, 예. <laughs> 그러게요.
혹시 샵 갔다 오신 겁니까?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발을 못 해가지고 지금. <laughs>
<laughs> 딱 뒤쪽에 나눠져 있는 거 보니까 역시 칠구공급 기함급의 특징이 살아있네요.
네. 네, 맞죠. 네. 네. 다들 아시겠지만 욕실하고 화장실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쵸, 네.
이것 또한 얘들도 분리는 되어 있습니다. 템보도어로 해서 욕실 공간이고요. 오른쪽에는 아까 전에 보여드린 그 신데렐라 변기가 들어가 있는 화장실입니다.
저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음.
유럽 쪽에 독립식 샤워 부스 보면은 문으로 이렇게 접혀서 이렇게 하는 건데 솔직히 보면 좀 어설퍼 보이거든요.
그렇죠. 음, 음. 아, 맞아요. 예.
그쵸, 그쵸.
네네. 그, 기존에는 그 방식이 들어갔는데 그냥 템보보로, 템보보드로 바뀐 거죠.
네.
네.
이거 좋네. 그냥 뭐 확실하잖아요.
어, 무난하죠. 응.
커튼 이런 것도 필요 없고.
그렇죠.
네.
엄마가 애기 데리고 들어가서 씻을 만한 공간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디테일인 것 같아요. 그냥 보통은 바닥만 놔두잖아요.
그냥 에프알피 바닥이죠.
근데 이것도 다 같이 해주시는 건가 봐요.
네네네. 네, 네네. 제작돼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게 디테일이지.
음, 네.
거기에 화장실이 꽤 커 보이는데?
화장실도 안에 넓습니다.
네.
네.
혹시 이 문 격벽으로
어. 이야, 역시, 역시 <laughs> 격벽입니다. <laughs> 살아있네.
살아있네. <laughs> 살아있네.
<laughs> 네. 아, 얘기 좀 더 해줄라 했는데. <laughs>
<laughs> 저는 이거 진짜 부럽거든요.
네, 네.
이렇게 자바라나 이런 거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맞죠.
저 한 번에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아.
응. 옷을 갈아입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응.
아예 구분, <laughs> 구분되는 밖에 손님이 와 있어도 여기서 뭐 샤워하거나 화장실 하더라도 부담이, 부담이 없죠.
문 닫고 안에서 갈아입으면 되죠. 그죠? 응. 그렇죠. 응, 응. 그렇죠. 좀 편하죠, 아무래도. 응.
괜히 화장실 바로 나와서 눈 마주치면 좀 민망하잖아.
어, 어, 민망하니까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laughs> 네.
요거 이렇게 좋아요. 요거 여기 있고, 여기 신데렐라인가요?
네.
얘가?
네, 얘는 신데렐라 변기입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얘는 사용 방법도 편해요. 시간당 네 번까지 연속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태워서 이제 내려가는데 시간까지는 한 시간 반 정도가 소요가 된다 하더라고요.
네, 네,
대소변도 다 태워버리는 거라기 때문에 안에 보면 카트리지하고 다 넣어놨습니다.
네.
어, 그런 사용 방법들은 나중에 저희가 또 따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쵸.
어, 얘가 정말 획기적인 것 같아요. 해서 나중에 사용 다 하시고 빼실 때 사실 저희가 약품을 넣어서 이제 하시면 사실 안에 오래 쓰시다 보면 냄새가 잔여가 남잖아요.
남죠. 남죠. 예.
에스오지를 달아도 사실은 냄새가 나잖아요.
예.
얘 같은 경우는 밖으로 빼주는 외부 순환 그런 공조장치 덕트가 엄청나게 잘 돼 있더라고요.
덕트. 네. 네, 네.
그래서 냄새 자체가 안 납니다. 아예.
이게 그러면 한 뭐, 한 달? 뭐 두 달 정도 써도 되는 거예요?
뭐 많이 안 가시면 <laughs> 사용하셔도 되겠죠.
아, 아무튼.
그거는 사용량에 따라 다르시겠죠.
아, 제가 괜한, 괜한 질문을.
네. <laughs> 어떻게 돼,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내가 모르겠네.
<laughs> 아, 그러면 저는 이게 또 괜찮아 보이는 게 뭔가 화장실이 보통 좀 공간이 좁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근데 이 격벽 요게 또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냥.
그렇죠. 어, 맞죠. 그러니까 안에 뭐 사람 같이 있으면 좀 사용하기는 그렇겠지만 그래도 밖에 사람들이 있고 나 혼자 들어와서 사용했을 때의 공간감이라든지.
예. 네네네.
그래서 여기 안에서는 개수대에서 조그맣게 이제 양치나 세수 같은 것도 하시고, 네네.
아, 개수대도 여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창이 또 들어와 있네요.
네, 창이 들어가 있고 이제 위에 환기구가 또 있습니다.
환기구가. 여기도 있었지 않아요?
얘는 환, 그 창은 따로 없지만 환기구는 따로 있죠.
환기구 있었죠?
네네네.
아, 뭐 다.
그러니까 화장실 같은 경우는 사람이 사실은 안에 있으면 답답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창이 개방감이 있으니까 뭐 오래 혼자서 나만의 시간을 가지시더라도 <laughs> 괜찮을 것 같은.
네. 아, 여기가 이제 침실 공간.
네, 침실입니다.
십일자 베드가 기본 형태인가 봐요.
예, 기본 형태입니다. 네.
이게 유럽 쪽에 다 이렇게 돼 있던데.
어, 그리고 뭐 이제 식구들이 많아서 이제 같이 다 취침할 경우에는 당겨서 이렇게 갈비살이 나오게 되죠. 배, 어, 베드로 쓰시면 되고, 만약에 그렇게 취침 공간 안 쓰고 뭐 두 분이 가셨다, 세 분이 가셨다 하시면 드랍 베드 이용하셔도 되고, 양쪽에 한 명 한 명씩 주무시면 사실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빼셔도 되잖아요.
간단하게 되네. 네. 네.
어,
그쵸. 그리고 아이가 같이 안 가시고 두 분 쓰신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독립 베드로도 요즘에 또 쓰-, 추세이긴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응. 그렇죠. 독립베드로 많이 쓰죠. 요새 독립베드 다 안 쓰십니까? <laughs> 편하잖아요.
저희는 방을 따로 써요.
아, 아, 그럼 요즘에 누가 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베드는 준비되어 있고요.
<laughs> 네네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제 상부장들.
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여기 공간들이 조금 비어 있습니다.
아, 알.
얘들이 이제 난방, 알대 난방이 바닥으로 가고 기둥 쪽으로 전부 다 세워져 있는 알바, 알대 난방들이 돌아가게 되면 결로가 없게끔 또 순환도 되고 난방이 엄청나게 따뜻하게 공조가 시설이 잘 되어 있죠.
네. 네. 이게 예전에 제가 알데를 들었을 때 또 초기에 가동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얘기 들었었는데
음, 이 차의 장점이 또 있죠.
뭐 뭔데요?
얘는 주행 시에 잠깐, 잠깐만.
아, 금방 잘 얘기 꺼내니까 뭔가 눈빛에서 너무 말 잘했다 이런 눈빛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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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특장점. 차량 공조 시설에 preheater라는 거를 따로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알데 난방에 부동을 대어줍니다. 그래서 도착하셔서 뜨거운 물로 바로 샤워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들어가 있죠.
아, 오, 좋다.
네.
엔진 열이 이러한 걸 이용하나 봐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걸 미리 데워주는 거네.
네네네.
알데는 사랑이라던데 여기 진짜 알데 중에서도
말, 알데 사랑이란 말 알아?
<laughs> 알고 있습니다.
어, 와, 많이 아시네요.
그 정도는.
<laughs> 네.
<laughs> 야, 근데 알데가 저는 너무 좀 매력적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기존의 단점들, 바닥 난방이나 이런 것도 솔직히 빠져 있고 비싸니까.
네, 진짜 매력적이더라고요. 음, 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오래 걸리는 게 있어 다 해결되어 있네요, 이 차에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저희 글램만의 특장점이 진짜 알데 풀 난방이라는 게 차를 전시장에 내리면서부터 와, 이거 진짜 멋지다.
네.
아, 아, 이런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 진짜. 어.
아, 알데가 가장 좀 포인트이기도 한 것 같긴 하네.
어, 알데가 포인트인 것 같기는 해요.
네네.
알데랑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그냥 와, 가구의 그 이 느낌, 그리고 난방 시스템, 그리고 냉난방, 아, 어쨌든 냉난방 시스템이죠.
네. 네.
어, 그런 것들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냉방은 요 아이인가 봐요.
네, 냉- 냉방은 그 아이입니다.
딱 중간에 딱 위치되어 있는데 굉장히 좀 용량이 커 보이는다.
네네. 얘는 트루마 에어컨입니다. 트루마 보통은 이제 카라반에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어, 트루마 건데 얘는 또 알데랑 같이 연동이 되어 있어 가지고 온도 조절을만 맞춰 놓게 되면 알데가 이제 기온이 떨어지게 되면 난방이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
네.
기온이 낮게 설정해 놓으시면 에어컨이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공조 시스템들은 저희가 핸드폰 하나에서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토로 얘가 그 알아서 돌아간다는 얘기이신 거네요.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아, 어, 또 좀 특이하다.
네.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좋다.
<laughs> 나 사고 싶어.
그러니까 전기 먹을 게 크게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어, 크게 없는 거죠.
겨울철에 특히나. 네.
어, 제가 아마 생각해도 천이백 암페어면 어, 충분한 것 같고, 태양광 사백 이상 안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네.
솔직히 말하면. 네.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 보면 얘는 이제 청수 오수 드레인 밸브들이 여기 달려 있고요.
야, 이것도 한국화 돼 있네요.
네네네.
그쵸? 전동으로 되어 있고요.
전동으로, 네, 되어 있고,
그 동파 방지 그런 것도 좀 있어요?
얘는 전체 밖에까지 전부 다 알데 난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럼 설비들이 다 같이 거기 위에 있어요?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이따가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말씀드리겠지만, 외부 수납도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얘는 청수도 오수도 얼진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사용 안 하실, 안 하실 때는 잔여물이 있으면 당연히 동파가 되는 거는 기존 사실인 거고요.
네.
사람이 안에서 생활을 하는 공간 동안에는 알데 난방이 돌아가게 되면 동파 방지는 됩니다.
아, 그럼 알데가 다 도는 거예요? 청소, 오수 다?
네, 다, 다 돕니다.
동파 날 게 없네.
없습니다.
요즘 배관들도 쓸 때는 안 얼잖아요.
그렇죠. 쓸 때는 안 얼죠. 응.
바닥 난방이 다 들어가니까.
네네네.
괜찮은데? 근데 가격이 지금 이게 <laughs> 다 포함이라고.
일억 사천구백? <laughs> 다 포함? 저희가 보통 이억이면 세금만 해도 몇 천만 원.
네. 이런 시스템을 가진 유럽 모터홈 살려고 하면 꽤나 비용이 비쌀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괜찮다.
음. <laughs>
오천이라는 지금 이벤트 할인이 들어가면서, 야, 이게 확실히 이제 바뀌어버리네요, 시선이.
네. 네네, 맞습니다.
밖으로 나왔고요. 아까 얘기해 주신 벙커가 없는 그러한 구조.
네네, 벙커가 없는 타입. 네.
이게 좀 이베코는 더 잘 어울리긴 해요.
아, 그렇죠. 왜냐면 앞에 보면 이 벙커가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네.
그 작은 공간 안에 차라리 개방감을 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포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감안되는데 이베코는 너무 높고 너무 크게, 예, 좀 비율이 안 맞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아, 그쵸.
가스, 어, 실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네.
두 개 넣을 수 있어야지.
네네. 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쵸. 네. 이것도 레일 형태예요?
레일 형태입니다.
그쵸.
음.
그래야지 넣을 때 편할 테.
어, 그렇죠. 외, 보통 외국은 보면, 어, 저는 한 번도 외국 가서 제가 생활 안 해봐서 <laughs> 모르겠는데, 이렇게 사람이 들어가서 넣었다 뺐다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이것도 한국화 된 것 같아요.
음, 네.
슬라이딩으로 빼서 이제 실어가지고 안에 넣어놓고.
네.
어.
보통 십 킬로그램짜리, 그쵸?
네네, 맞습니다.
넣어서 쓰시는 거고, 여기도 참 디테일하네.
네.
이런 거 매트까지도 다 준비를 하신 것 같고, 절체기도 기본 적용이 되나 봐요.
음. 네네.
이렇게 수납 공간에도 알대가 돈다고요.
네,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 바닥이나 공조 장치들이 옆으로 보면 알대들이 지나가, 그러니까 알대 난방이 지나갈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안에 생수를 넣고 싣고 다니셔도 겨울이면 생수가 얼잖아요.
네. 네네네.
안 옵니다.
수납 공간도 훈훈하게 유지가 된다는 거잖아요.
훈훈하게 유지가 됩니다.
유럽 쪽은 좀 높아.
어, 그렇죠.
지금 죄송하지만 이게 이제 키, 키, <laughs> 키.
예.
네.
<laughs> 아, 저 키, 네.
이게 지금 앉아 계신 게 아닙니다.
어, 예, 저 서 있어요.
<laughs> 키만큼 높이가 높아서 여기 짐들을 좀 정리를 하신다 그러면 자전거 뭐 실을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게 또 이제 가미되다 보니까.
네. 자전거 다 실립니다. 네네. 네. 음. 그리고 이거 참 재밌는 게 옷걸이가 달려 있어요. 양쪽에 보면 옷걸이가 달려 있는데 저희가 겨울이나 여름이나 사실 젖은 옷들이 생길 수도 있죠.
아, 네. 네. 네네네.
널어 놓으시면 <laughs> 마릅니다.
아, 어, 어, 깨알이네요. 뭐 사소하지만 진짜 깨알이네, 이런 거.
네. 네네.
처음 보네, 여기도.
어.
진짜 가격, 아, 이게 이렇게 중반이라니. <laughs>
아니 진짜 처음에 왜냐면은 글램이라고 하면 아 진짜 고가의 차량이다. 근데 고가의 차량만큼 안에 자재는 다 똑같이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다만 이제 딱 저희가 이제 프로모션을 하는 것 뿐인 거죠.
네, 네, 네. 네.
네.
와, 파격적인 프로모션, 거기에 파격적인 설비들과 옵션들이었어요.
네. 그렇죠. 네. 어마무시합니다. <laughs>
<laughs> 아이는 유럽 아이가 맞아요, 보니까.
네네, 맞습니다.
유럽 아이인데 한국에서 뭔가 필요한 것들을 이게 중간중간에 뭔가 이게 튜닝을 좀 해놨네요.
네네네. 어, 맞죠.
뭐 가격도 많이 내려와가지고 이 정도 가격이면은 아,
네네. 아니, 어, 이베코 베이스로 나 무조건 캠핑카를 제작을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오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이게 중요한 게 일억 사천구백인데 세금이 포함되어 있어요.
네. 포함이죠. 네. 세금이 요즘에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구매하실 때 아깝잖아요.
여기는 어디에 있나요?
저희는 경북 경산 하양읍에 소재하고 있고요. 고속도로 내리면 바로 가, 가까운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항상 전화 주시고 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중무휴로 저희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주말에도 가능.
합니다. 네.
항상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항상 열려 있습니다.
비가 와도 합니다.
비가 와도 합니다.
<laughs>
평일에도 합니다. 주말에도 합니다. 빨간 날 다 합니다. <laughs>